이분이 나오신 드라마를 두 번이나 정주행했었거든요.
진짜요?
언닌 살아있다라고 제가 김순석 작가님 굉장히 좋아하는데
아, 예, 예. 네네.
예.
거기 주태소라는 역할 맡아, 맡으셨죠.
네, 맞아요, 맞아요.
이천십칠 년에 나오셔가지고 그때 연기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진짜 미웠거든요.
와우.
아, 화면 보면서 막 부셔버리고 싶을 정도, 부셔버리고 싶을 정도 잘하셔가지고 오늘 퀴즈로 한번 부셔보겠습니다.
어. <laughs> 아, 그랬군요. 아, 야, 역시 오네게 씨.
오네게는 무조건 맞춰야 돼.
박광현!
와!
화이팅! 자, 코요테 문제 바로 드립니다. 생활 속 문장을 에이아이가 일본어 발음으로 읽어드릴 거예요.
아, 나 이거 진짜 약한데.
잘 듣고 어떤 문장인지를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자, 소리 나갑니다.
운전 중이니 나중에 전화하겠습니다. 운전 중이니 나중에 전화하겠습니다. 운전 중이니 나중에 전화하겠습니다. 운전 중이니 나중에 전화하겠습니다.
어, 그래요. 뭐가 들려요?
이건 아니겠죠?
아, 오네게.
운전 아주 신나게 하겠습니다.
운전 아주 신나게 하겠습니다.
신나게 하겠습니다.
자, 아닙니다. 아닙니다. 근데 지금 굉장히 좋은 접근이에요. 좋은 접근이에요.
야.
다 나왔어.
다 나왔어요, 지금. 아니, 근데 저 이거 일본어 에이아이잖아요. 모에카 씨 어때요? 좀 들려요?
약간 어, 네, 알 것 같아요. 어.
알 것 같아요? 마오는?
모르겠어요.
아, 마오 모르겠어요? 어, 그래요?
텔레파시로 보내줘요.
자, 잘 들으면 들려요. 지금 오네게 씨가 아주 좋은 접근을 했어요. 네네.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운전 중이니 나중에 전화하겠습니다. 운전 중이니 나중에 전화하겠습니다. 운전 중이니 나중에 중이니 나중에.
어?
됐다.
운전 중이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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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나중에 전화하겠습니다. 운전 중이니 나중에 전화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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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나중에 전화하겠습니다. 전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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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와. 그렇죠. 거의 맞췄어, 오네게 씨가.
맞아, 약간 어.
운전이라는 운을 띄워주셔서 그 다음에 좀 유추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오네게 씨가 거의 다 만들어줬어요, 지금. 좋습니다. 올라갑니다. 예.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야, 이러면 큰 산 넘은 거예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